네, 지금 이 시간은 전체적인 캠프 기획, 전체적인 timetable을 따른 전체 캠프의 기획 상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에프엠 캠프가 이번에는 삼 박 사 일이 아닌 이 박 삼 일로 진행이 됩니다. 그 이 박 삼 일 동안 진행되는 캠프 timetable 중요한 프로그램들이 언제 언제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 날 월요일 열 시부터 접수를 받습니다. 열한 시까지 준비를 하며 열한 시에 성찬을 통한 여는 예배가 진행이 됩니다. 에프엠 캠프는 성찬 집례라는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성찬 집례에는 한 명의 목사님과 네 명의 보좌하는 목사님이 집례를 하게 됩니다. 혹시 이 성찬에 참여하는 학생들을 구분하는 교회들도 있을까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 각 교회에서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교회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에프엠 캠프에서는 모든 아이들이 심지어 친구 따라서 캠프를 처음 오며 교회라는 이 환경도 경험도 처음 하는 아이들까지도 성찬을 받게 합니다. 은혜를 주시고 주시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, 물론 이 아이들도 은연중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함께 받게 합니다. 그 성찬 예배가 끝나면 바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습니다. 각 교회별 소개도 하고 또, 어, 여러분들 그 전체 아이들로 열한 개 조를 나누며 조별 구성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캠프 이 박 삼 일간의 일정을 또 수칙을 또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별 구성에 따른 캡틴이 이 시간 어떤 조를 맡게 되는지를 결정하게 됩니다. 캡틴에겐 아이들과 첫 대면하는 시간이 바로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. 그렇게 조별 아이들과 만나고 곧바로 점심 식사가 시작됩니다. 첫 번째 만나는 아이들인데 아직도 이름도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캡틴이 아이들에게 명찰을, 어, 걸어주면서 얼굴과 함께 아이들의 이름을 숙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조별끼리 점심 식사를 하게 됩니다.
그리고 다시 강당으로 와서 두 번째 이제 시간, 점심 이후의 시간, ice break time, 어색한 관계 또는 어색한 분위기를 깨는 그런 시간인 레크레이션 시간을 갖습니다. 너무너무 서먹하기에 낯가림이 있는 친구들 많을 텐데 이 게임을 통해 서로 우리 조끼리 신나게 부대끼면서 즐겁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ice break time입니다. Ice break time이 끝나면 어, 곧바로 가장 첫 번째 메인 프로그램인 보물은 공식을 낳고라는 프로그램을 하게 될 겁니다. 보물은 공식을 낳고는 어, 잃어버린 양을 찾는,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것에 착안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. 물론 더 깊게 나아가 탕자 이야기까지도 여기에 속합니다. 그래서 잃어버린 걸 찾고 찾은 것을 소중히 하고 그 찾은 것을 아끼는 그런 발상을 가지고 보물은 공식을 낳고라고 하는 큰 주제 프로그램 하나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. 이 보물은 공식을 낳고는 잠시 후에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은 공식을 낳고가 끝나면 조별활동 시간입니다. 이 조별활동이 첫 번째 캡틴으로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 조가 만들어졌고 정식으로 이 아이들과 첫 번째 시간을 갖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어색하겠죠? 캡틴도 자기소개도 해야 되겠고 또 조별 아이들도 서로 인사를 나누며 자기소개를 해야 하는 시간입니다. 뭐 분위기가 잘 되면 조 구호도 조 이름도 뭐 여러 가지 자기 조만의 특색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조별 활동에 중요한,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뽑아야 됩니다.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냐면 학생들 중에 리더와 부리더를 뽑는 겁니다. 근데 여호수아는 맨 앞에 서서 이 아이들을 전적으로 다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 있는 외향적인 그런 분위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면 좋겠죠. 반면에 갈렙은 어떤 친구냐면 어, 묵묵히 뒤에서 모든 아이들을 아울러 줄 수 있고 또 소극적인 아이, 조금 처진 아이들까지 품어주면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그 일이 바로 갈렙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여호수아보다, 여호수아보다도 갈렙의 직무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
어떤 사람이든 갈렙보단 여호수아 위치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여호수아 위치에 올라서는 잘하지만 여호수아가 아닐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습니다. 하지만 갈렙은 굳이 여호수아가 아니어도 여호수아를 빛나게 해줄 수 있고 더욱이 여호수아가 보지 못하고 챙기지 못하는 것까지도 다, 다 붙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갈렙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호수아 갈렙을 선출할 때 가능한 한 여호수아는 외향적인 리더십이 있지만 갈렙은 영적인 리더십, 신앙적인 성숙도가 있는 친구를 갈렙으로 해주면 더 좋은 조를, 더 아주 짜임새, <coughs> 짜임새 있는 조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여호수아 갈렙을 이렇게 어떻게 뽑습니까? 한, 한 번 만났는데, 만난 지 진짜 몇 시간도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아이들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겠습니까? 라는 질문을 캡틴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를 돕습니다. 첫 번째는 여러분이 ice break time과 보물은 공식을 낳고라고 하는 그 공동체 노래를 통해서 먼저는 아이들의 성향을 좀 분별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어떤 아이가 되게 밝구나. 아, 어떤 아이가 외향적이구나. 아, 어떤 아이가 그래도 말을 한마디로 더 하는구나. 라는 걸 보았으면 좋겠고, 또, 아, 어떤 아이는 조용조용하지만 할 거 다 하는구나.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을 잘 뽑을 수 있도록 저희 진행팀에서 여러분에게 두 가지 은밀하게 전달할 건데, 첫 번째는 각 조에 리더십 있는 아이들을 체크해 줄 겁니다. 먼저 저, 저희 교육행정팀에서 캠프에 들어오기 전 각 교회에 어떤 아이들이, 어떤 학생이 좀 교회에서 리더십이 있습니까? 라고 하는 아이들을 좀 표시해 달라고 합니다. 그 리더십 있는 아이들이 각 조에 분배되도록 할 겁니다. 그럼 여러분은 조 명단을 받았을 때 리더십이 있다고 교회에서 추천한 아이들의 명단이 체크되어 있을 겁니다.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그 학생들 유심히 봐주시고, 두 번째는 모든 아이들이 신앙진단 질문지라는 열 가지 문항에 대해 답을 한 것을 캡틴에게 건네줄 겁니다. 캡틴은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신앙진단 질문지의 대답을 보고, 아, 아이들은, 우리 아이들의 이 아이는 이런 정도의 신앙이 있구나. 아, 아직 이 아이는 교회를 오래 다니긴 했지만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구나. 아, 이 아이는 구원의 확신도 있고 확실하게 신앙을 고백하는구나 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신앙의 성숙도와 리더십을 보게 됩니다.
그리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뽑으신다면 아주 분위기 좋고 짜임새 있는 조가 만들어지리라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완벽하게 의도한 바대로 되진 않을 수 있음에 여러분들이 염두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가능한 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잘 뽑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조별활동을 하지만 조별활동이 시간이 긴 이유는 이 조별활동 시간에 그 다음날 프로그램을 준비하게 됩니다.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조별활동 시간에 지도를 줄 거예요. 그 지도를 보고 어, 이 지도가 뭔가 라고 하는 건데 그거는 그 지도는 다음날 여러분들 조가 차를 타고 움직여서 그곳을 갈 겁니다. 뭐 할 것 같습니까? 바로 그 다음날 진행하는 프로그램인 두근 네이버, 좋은 이웃되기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그 장소에 가서 하게 될 겁니다. 그런데 그 장소에서 어떻게 좋은 이웃이 될 건지, 누구에게 좋은 이웃이 될 건지, 무엇을 가지고 좋은 이웃이 될 건지는 여러분들이 조 아이들과 함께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. 다시 말하면 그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조원들과 아이들이 직접 만들게 도우셔야 됩니다. 캡틴이 전적으로 그 시간을 만들려고 하면 안 됩니다. 학생들이 가능한 한 자기들의 생각과 의견을 담아서 그들이 움직여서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별활동의 짧은 시간에 그 프로그램을 다 디자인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짬 시간, 밥을 먹는 시간, 또 밥을 먹고 난 후에 물을 마실 때 함께 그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으니까 틈틈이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저녁을 먹게 되고, 저녁을 먹은 다음 이제 영성 집회가 있습니다. 영성 집회 후 우리는 에프엠 캠프는 좀 기도를 많이 합니다. 기도할 때 스태프들은 아이들을 위해, 학생들을 위해 중보 기도합니다. 특별히 캡틴은 더욱더 기도해야 되겠죠. 내 교회 아이들, 나와 함께 온 우리 교회 아이들도 중보 기도해 줘야겠으나 내가 맡은 우리 조 아이들도 여러분이 반드시 기도해 줘야 됩니다. 그러려면 여러분들 우리 조 아이들의 뒷모습이 어땠는지, 머리는 어떤지, 옷은 어떤 옷을 입었었는지를 잘 파악을 해 두셔야 아이들을 찾아가고 기도해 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정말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녁 집회가 끝난 다음에 celebration 후에 촛불 대화라고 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
모든 강당의 불이 다 꺼지고 각 조마다 초 하나씩만 불빛이 있게 됩니다. 그 조 하나를 두고 모든 조원들이 가능한 한, 가능한 한 가까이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를 주고받는 시간입니다. 그러려면 머리가 가장, 음, 가까이 목소리가 들리려면 대부분 엎드리고 또 머리를 가장 밀착시키는 원을 그려야 될 겁니다. 다른 조에게는 방해가 되지 않되 우리 조 아이들의 목소리는 들릴 수 있는 그 정도의 밀착된 조의 모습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 그 촛불 대화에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떤, 어, 대화를 나눌지는 우리 캠프지기께서 그 직전에 바로 주제를 여러분에게 던져주게 될 겁니다. 캡틴은 그 아이들에게 그 주제에 맞게 가능한 한 이 아이들이, 우리 아이들이 말을 할 수 있도록 꺼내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. 캡틴이 절대 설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. 부연 설명하는 시간이 아닙니다. 캡틴은 아이들이 가능한 한 자기의 속내를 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라는 것을 좋은 엠씨가 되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촛불 대화가 끝나면 간식을 먹고 첫째 날, 어, 캠프가, 캠프 일정이 마치게 됩니다. 두 번째 일정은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.